자, 다음 장소는요.
정말 추억 돋는 컴퓨터 게임장.
컴퓨터 아니에요. 타예요, 타. <laughs> 안에는 벌써부터 다들 한 자리씩 차지하고 있는데 게임에 열중한 모습.
아.
음, 게임은 적당히 해야겠죠. 엄마한테 혼납니다.
저 게임들 다 해봤어요.
아, 정말요? 오.
문방구 앞에 있었던 그 게임기.
맞아요.
네, 자, 이 현란한 손놀림. 어, 저희 실력은
<laughs> 죽었습니다, 여러분.
아, 어릴 때 많이 했는데, 아.
일 초 만에 준 거죠. <laughs>
공부하느라고 게임을 안 해봤거든요. 네.
거짓말 같죠? 네, <laughs> 변명입니다. <laughs> 옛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 돈의문 마을, 이곳은 시민들에게 어떤 의미일까요?
옛날 어렸을 때 그 모습 그대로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좀 반갑기도 하고 새롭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
음. 음.
박물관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아이들이 구경할 수 있게끔 해놓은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자, 서울에 이런 곳이 있었나요? 여긴 몰랐지? 세 번째 코스, 은평 한옥 마을입니다.
오, 오늘 정말 봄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. 아, 근데 진짜 힘들어요. <laughs> 아, 이제는 좀 쉬어야 될 것 같은데 숙소, 숙소 가요, 숙소. 제발.
짜잔, 오늘의 숙소.
어.
고즈넉한 독채 한옥으로 전통의 멋이 느껴지는 곳입니다.
이런 데서 사는 게 제가 로망이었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. 어.
그럼 저희 한번 안내해 드릴까요?
음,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?
예, 예.
네.
자, 한옥의 매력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.
네.
자문.
잠은 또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 또, 예.
이 층으로 한번. 네. 야, 진짜. 예.
이 감탄이 나올 수밖에 없는 숙소였는데요.
우와. 우와.
계단을 오르고 나면 이렇게 아늑하고 아름다운 공간들이 펼쳐져 있습니다.
와.
자, 이곳의 자랑, 바로 북한산이 바로 보이는 뷰인데요.
이게 북한산이에요. 그래서 북한산이 이렇게 또
창문 열면
한눈에.
보여서, 예.
예뻐요.
야, 걔 아무도 없느냐, 냐, 냐, 냐. 뒤에 보세요. 와.
어.
고즈넉한 한옥과 북한산, 아, 정말 잘
와.
어,
어울리죠.
한옥의 멋은
멋지네요.
네.
그대로 살리면서 또 멀리 북한산까지.
예. 예.
좋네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또 쉴 수 있는 침실도 한번 볼까요, 그러면?
아, 그럴까요?
<laughs> 아, 여기가 침실.
아, 예.
어머나, 예뻐라.
감성 충만한 침실까지. 아, 숙소 정말 대만족입니다.
좀 피곤했죠?
이곳이 천국이구려.
피곤했어요. 진짜 많이 걸어 다녔거든요.
<laughs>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뭔가 그
아침에 전차 타고 막.
<laughs>
아,
안정적인 기분, 편안함이 느껴지니까 이게 힐링이에요.
맞아요.
아 진짜 힐링되더라고요. <laughs> 쉬니까.
아유,
야, 정말 천국이 따로 없었습니다.
아, 이게 눕방이네요.
네.
아, 저희 웰컴 티 준비 다 돼서 내려오시면 될 것 같아요.
<laughs>
네. 그래요?
자, 그렇게 사장님을 따라 도착한 곳은 뒷마당인데요.
너무 예뻐요.
어.
어.
음.
우와.
자, 이 파라솔도 전통 한국의 우산이라고 합니다. 한옥에서 즐기는 피크닉, 아, 예술이죠.
아, 가족들 데려오면 좋을 것 같아요.
동서양이 함께 어우러진 다과에 따뜻한 이 차까지.
따뜻한 차 한 잔과 간식 먹으면서 뭔가 정말 힐링되는.
음, 모든 고민이 싹 사라지는 순간이었습니다. 어느덧 밤이 찾아오고 잘 시간이 됐는데요.
한숨 푹 자고 내일 만나요. 여러분 안녕.
불 끄고, 네.
어.
우리에겐 아침이 일찍 일어나야 되는 이유가 있죠.
자, 으쌰.
여행의 꽃.
밥 먹으러 가시죠.
어, 진짜 숙박을 했군요.
조식 먹으러.
네, 조식.
어.
바로 조식. 뷰가 가장 좋은 이 다이닝 룸에서 식사가 가능한데요.
<gasps> 우와, 이게 조식.
어, 예쁘죠? 음.
너무 예쁘고 정성이, 야.
직접 다 만드신 건데 한옥에서 먹는 조식 한 상, 직접 구운 토스트에 또 호박죽, 요거트, 제철 과일까지 한 입 하시겠습니까? <laughs> 맞아요.
남이 해줘서 더 맛있어요.
자, 과연 그 맛은
음.
어떠냐면요.
음.
감탄이 나오는 맛?
아시죠?
<laughs>
원래 주부들은 내가 안 만든 건 다 맛있는데 또 심지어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예쁜데 정성까지 있으니까 누가 차려주는 밥이 최고입니다, 여러분.